저 이스테이 요근데씨발려나 그러면 저 이스테이는. 있는... 아, 다 아, 오케이. 캐슬로 도망갈까요? 캐슬로 도망가는게 나을 가은데 오케이, 가면 가컴 가면 가 컴.. 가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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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쓰리! 투! 죽여, 이면가 이거! c 백 m 백 b 백 c 백 c 백 풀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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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 e 캐슬 프 k c 라인 케어 해줘야 돼요 걸 e 어 가자 걸었어 m e back, come back, c 데미쳤 back, c o m 저 back, come back, 수도 있어요 조심하세요 미쳤는데 얘 k c 운트업 하고 뒤에 몇명 오거든요. 얘네 넘어 와요 선발 대도 네. 얘네는 뭐? 저기 위트로 가서 빠져서 타야 될것 같은데요. 뭐라고요? 그건 오라님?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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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뒤에 어, 상황을 말씀해 주세요. 어, 지연, 뭐 있어서... 지연 계속 당하고 있어서 핑핑. 지연 계속 당하고 있어서 캐안 해주면은 잘려요 이거. 릴리즈. 오케이 오케이. 리그록. 오케이. 에이블 업업업어필어필어필 애니 불러 들어왔는데 이거 확인해야 될것 같아. 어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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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필. 그 얘네 동맹인 파 애들일 수도 있어요. 알겠어. 알겠어. 요가지 에브렌 인사이드 실어서 나와. 레디. 파. 저 상스크린. 애니 파 맞죠? 파? 아 아니다. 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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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YD 26파 26 26 네. 이렇게 같이. 요가지 컴컴 노스 이위풀푸 노스 이스트 사이드. 오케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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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아 씨발. 아 괜찮아. 노스 이스트. 우리 스 어 치지 마요 때리지 마요 때리지 마요 돈히돈히돈히 에브리온 오미 레디 파이포 쓰리 투나 뭐야 이거 오케이 저 뒤에 탱커들 몇명 물려있어요 런런런 캐슬 컨트 캐슬 컨트 캐슬 야 너무 도망가지 말고 아 인사이드 퀵더블유 돈 폴게 인사이드 퀵더블유 가 이제 초크 가드은 아.. 이거 한번 스패드 로 할까? 에브리안 히터척 레디 파이 4 4 3 2 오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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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그룹 미 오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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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마 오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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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저 저거 팔랑카스 저거? 빡세다 지금 야힐 하면서 와 그냥 가지말고 힐 하.. 힐, 프론트 힐 하자고 프론트, 프론트 힐 프론트 힐 프론트 힐 에브리안 히터초 레디 파이 포3리투 오미오미오미 오미. 오케이 풀 백풀 백 데이 커밍 데이 커밍 풀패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J. 지금 들어가 들어가죠. 리그로 파자. 이 파티 컨디션 어때요? 이 파티 세명 없죠. 세명 잘랐는데 딜러는 여섯? 오케이 오시 오시 돈폴 개도시 가야지. 얘네 좀 빼는 무비. 응. 동고 프런트 가야지. 저 사우스웨스트 누가 때리고 있나? 얘네 쭉 빼나요? 네, 쭉 뺐어요. 쭉뺐어 뺐어 남서업은 아직 안 함. 사우스 캐치, 사우스 캐치. 이스트로 몇명 가서 조심해야 돼. 이스트에서 감시하는 거. 노노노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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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왜또 위반가? 아이 돈세 인게지콜 워터 버글로 두 인가야죠. 에브리언 히터 레디. 인사이드 노시스트 파이. 보, 쓰리, 노시, 노시, 노시. 이스트 라코, 이스트 라코, 이스트 라코. 맞았어. 어나 오늘 라코 라코 라코. 마법. 아이고. 노대, 노대, 노대. 인사이드 세이라이징 높이요, 높이요 인사이트. 배워야지 y t h i n g is 좋아요 d Come southwest, come southwest. Everybody south south on southwest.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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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okay. ah, what are you doing? 프 이데스 이거 안되겠다 리그롭 완벽하게 딜이 왜 안들어가냐? 가이즈 풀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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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 에브리안 스매시 게이트 샬롯 5 4 3 2나 깨어풀 퍼아위진았다 디피어스 샬롯 샬롯 디펜 힐업 프론트 티업 리그로 패스트, 리그르 패스트, 리그르 패스트. 이거, 저거는 무리하지 말고. 네. 리그르 패스트, 리그르 패스트. 모이뭐 어디 맞 왔어? 상대 콜러 어디인지 알수 있나? 아이디를 아시나요? 저거는 리셋이요. 응. 오케이 okay. 요 DPS 메이크 라인 얘는쪽 빠지는 중 노노노노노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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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이거 베이팅이 베이팅 위 니드 리그룹 가이지돈비 얼리 모이님 배보디쯤이야 지인 필라 요 파리 투 DPS 인게이지 yeah. 투게더 동물이라고? 아, 맞 아, 좀 머네. 얘네 스텝업, 얘네 스텝업, 얘네 스텝업! 컴백, 컴백, 컴백. 와요. 잘받았어요 히터 게이트 샬바이 4, 3, 2, n o 이거 박을 때한번더한번더 뭐? 온다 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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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있어 어 콜라 콜나클 눌렀어 시발 이 자꾸 시야 이상하다네 이거 버그 어떻게 풀어요 나한테 물어보면 어떻금 저거는 그냥 할게요아 나가지 마요 저거 끊어줄 수 있어 어아 끊고 있구나 오케아네디솔위 웨이트 리그룹 가이즈 탱크 비켜플 미스테라콜 지금? 사웨 뭐지? 웨스트 블럭 사이 뭔데? 사이 뭔데? 어, 체크해줘요 네, 네. 그렇 됐어요 여러분 그니까 먼저 체크해줘요 사 뭔데요? 얘네 그... 소수 그냥 플크 플랭크 몇 명인데요? 아, 아홉 명 여덟 여덟 명. 우리 신도끼 잡을게. 라콜 들어와요. 못 잡아 못 잡아 못 잡아 못 잡아. 에버리아 스매시 게이트 잉게이지 five four 컴백 컴백 컴백. 요 DPS 잉게이지 포인트 어 히얼 오케이. 하우스 있는 애들 완전히 불비밀이요 브롤? 네, 완전히 풀 브롤, 완전히 풀 브롤 can catch up and imagine it here, pardon me. Even tonight, y o 오 look at the best. Even she was there. Okay, g u y 가자, 가자, t i n g me. o c c u l 오 오, s 오 l e Racco, Racco Droyer, r 캐치, 캐치, 캐치 캐치, 캐치, 캐치 캐치, 캐치, 치 오케이 애프터 클리 r 우링게지지 i 5 4, 3, 2, now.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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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 i c 지금 i c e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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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 i 다 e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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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 i c 예, 중앙 쪽으로 들어와가지고 1문 중앙으로 내려오고 있어요. 아, 나 일, 이문 쪽을 가는 중. 오케이. 유에스 이문, 이문. 중. 여, 기 라플 조심 해야 돼요. 내네만원 아. 아, 아니, 나 나. 올때올때올 때. 계 나고 있어요, 얘네. 다시 다싸우로 내려가고 있어요. 캐슬이 싸우고 있어. 오케이, 캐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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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치해봐. 캐치 안 되나? 음, 힘들 것 같은데. s o u t 사우스 s s s o u t 이 Kilp, 중 o l d e Kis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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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 캐치 s Kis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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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 i s 캐치그 s s k i s 말 Kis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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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i 미 s 미 i 미 s 미 i 미 s 미 i 미미 가벼워, 가벼워, 가벼워. 한 파티 정도 가고 있어요 n e d on what we said. Detail is the Vajo. Come no 스 i s t e r Easter Munchen. Come 명. o sister, inside the c a s s a c 이스 Yet, though, j u g 20. 문 okay, 바로 바로 칠수 있어요? 네네 네. 여기가 스프레드 노스 문 15퍼 네 저..오케이 okay. 20PM 유앤미 페이크 오케이? 3어 방금 페이크 썼음 저아 씨발 데이 커밍 데이 커밍 아니야 나댓 나댓 에브리 포션 포션 에브리 인셋 인게이지5 4 3 2어미어미 오미 나이스 콜댓 풀 부쉬 풀 부쉬 풀 부쉬 풀부 불부시 불부시 불부시! 이 영어로 쓸게 이게. 콜로 죽었어요? 콜로, 콜로, 불붙시 불부시 불부시! 높이어. 컴싸우스스트컴우스스트컴우스스트컴우스스트컴우스스트컴우스스트템컵 이거. 컴싸우스스트컴 사우스에스트, 컴우스스트컴우스스트컴우스컴우스컴우스에브리언 인사이드. 인게이지 바이미 바이미 오미 레디 웨스트. 파이, 포, 쓰리, 투, 오미오미오미오미오미오미. 시지 체지 인사이드 킷다려 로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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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 로키 로 로키. 이턴레이 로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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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럽히러 내려 내 괜찮아 괜찮아 팜 사우스 이스트 컴 사우스 이스트 가자 컴 사우스 이스트 컴키카이팅노이스트키카이팅노이스가 이제 저거는 맺혀 저거는 준비됐어요 사우스 이럽 사우스 이럽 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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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갈렸어요 hold. 우리 지금 에브리언 사우스 이스트 오미 레디 파이포 쓰리 2 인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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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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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풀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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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캔스 인사이드 히럽 돈 세이브 서바이벌스키 가자 이 딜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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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들어, 딜레이, 풀 딜레이 풀딜레이다 왔어 다 왔어 왔다다 이러 필로 노스 이트 테이블라이징 노스 이전나안 됐어 hold. 하지, 안 됐어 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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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 d hold h 이 l d h 이 l d every s p 이 c 이이자 t h r e 모 딜, 모 딜, 모 딜, 모 딜, 모딜 c o 웃 e s 웃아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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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된거 같다. 에 e a d y 도 e e p five, four, three, two, o d o k e r Turn on the choker, turn on t 트 e g 도 t e turn on 이 h e gate, 트 u y s Okay, come 이 o u t 스 e a s t come s 링 u t h e a 링 t come 링 o u t 링 e a s t g 링 y s f r o 링 l i n g f 링 o w i n g f l o w 노스 이스트 오미 레디 파이 4 5 6 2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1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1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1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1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 포, 3, 2, 1, 2, 3, 2, 1, 2, 1, 라 1, 2, 1, 2, 1, 2, 저 2, 나... 가비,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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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백, 풀백풀백풀백 풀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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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2, 1, 2, 1, 2, 1, 2, 1, 2, 1, 2, 1, 2, 에브리언 스 c t 인게이치 18, 5, 3, 2. 온 더! 저은저거저거저거 아, 이거 딜러가 상태가 안좋네 오늘 풀백 이렇게 안 할게요. 이제 2파티, 7대1. 네, 딜러 숫자가 못하는 게 아니고, 그냥 상태가 안 좋은 거입니다요가 이제 컴사이드컴인사이드 캐슬. 형제발 25렙될 때가 다시 네. 요리그 영장표예요. 커미닛, 탱커, 라인 좀 당겨주세요, 우리 우리 무서운 연기할게요. 아이 무서워. 미스케드커맨 사이트 퀘스트. help i can 15 m i l l i 요 트레이더스 놀리. 노노 노. i can c a r r 15 m i l 사우스 이스트 뒤에 캐체 걸래요. 저거. 에브리안 yeah. 사우 이스트 샬로우 파이브 4, 3, 2, 어디고? 못 찾겠는데 뒤에를? 대마대마 들어갔어 어, 와 하나 잡았고 나이스! 아뭐 아.. 어쨌든 이스트 콜 준비 중그 그 님들 컴백 컴백 이스카콜살진 이스트 콜진그 뭐고? 그 알아요? 그 고양이 음, 나오는 좋스 하는 거 어쨌든 좋았스 알락버터사 모스웨스트 컴 가이즈 컴백 위푸시위 버킹 푸시이이 있어요, 캐어풀샬로 2 6레 다시 돌아왔다 GA 캐치 가능 아 ㅅㅂ 이 좀비 랜? 컴노 랜터 레디 4 3 2 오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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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GA가 okay, okay. 너무 워터플라게 okay. 들어가서 이거 아 아까비 uh, 괜찮아 uh. 괜찮아 아사이 카우스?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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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콜러가 데몬인데 개싸가지 없는 새끼가 나콜 라콜 사우스 나콜 사우스 나콜 사우스 라이트 콜러 사우스 저스 원 디펜 프론트? 프론트로 떨어져 fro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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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 r 이 n 야 이거 o n t 이 r o n 컴 노스 컴 노스 컴 노스 n t f 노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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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n t fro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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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 r 어 n 프론트 o n t fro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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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 r o n I'm r o o d i n g food I can o n e h o u r fight Engage 있으면 해 요요요요 요 n 스 r 스패드 홀로 올릴게 풀로 올릴게 나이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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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합 오빠 나 준비가 안됐어 아직 알았습니다 바로 올라와요 5초 저건 어디있어저는 안에 게이트로 모으는거야 알겠죠? 지금 Engage Hit the gate 5 4 3 2 Now 자 풀백 온내다온다온다온다온다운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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온다온다온다운다운다운다운다웃다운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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자이 거커 시대 케이야트라니까 코인 케이트가 이잖아시미로이샬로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쿨독 와 와요, 와요? 샬로나나나나나야나나나나나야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야나나나나나나나나야나나나나나나야나나나나나나나나야나나나나나나나나나 no, no, 오케이 okay, DPS 게이트 샬롬 오케이 인게이지 5 4 3 2뭐 말하고 있으면 새끼야 오 오케이 에너메컬러 돈 해브 쏠 잘매 자풀디풀디바스 레디 오 나이스 럼 나이스 럼 나이스 럼 나이스 럼 나이스 럼 라콜라 라콜라 라 괜찮아 괜찮아 저거 있어? 가이즈 게이트 이스트 오케이 오미 레디 샬로 바이! 아캔슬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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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오케이 샬로 바이! 4 3 2 3 미! 2 미! 5 미! 5 미! 풀백 5 5 5 5 5트5 5 5 5 겟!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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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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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깊게 봐아 줄게 기다려 상년들아 똑바로 앉고. 컴노스. 요, 이스 나 I'm not checking l a 에너지 쉐이퍼 있어요. 7.3. 네. 이즈버 레디. 크로스 카운트 레디. 오케이. 저거는 조금 나가서 준해라 온더 저거는. 이 자, 풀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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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백. They coming d e e deep, deep, d 포션 키고, 로브 키고, 포션 끌어요. 오케이 샬로다. 비켜, 불 샬로. 나이스! e 라고 모노리스. 얘네 가만히 있는데 콜로 탱긴 거 아니? 발리스타 뒤에? 아니 아니야. 기우다 듀바션, 기우 QW 션 에브리언, 히터 게이트 샬로, 레디, 파 i v e four, h 미엄미엄미 원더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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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더스 원더풀, 원풀 컴색홈이트검세홈데이트 내일 출발. 내일 출발. 내일 출발. 내일 출발. 내시 출발. 내일 출이 내일 출발. 내이 출발. 내일 출발. 내일 출발. 내일 출발. 내일 출발. 내일 출발. 내일 출발. 내어 출발. 내일 출발. 내 e 출 o 내일 출발. 내일 출발. 내일 출발. 내일 출 레디 일 출발. 내 o 출발. 내일 출발. 내일 출발. 내일 출발. 컴백 출발. 내발 자꾸는 스토뎀. 푸이님 잘하노. 거의 길동인데 분. 가더블시 에브리언 헤더헤드 에브리언 헤드 에브리언 스매 게이트. 온더 파이. 오. 정 오케이. 안고일. 안 아이. 몰진. I 백 a 백 I 백아이스 saw I 스 a w 백이스 w I saw 백 saw I s a 이 I s 이 w I 이 a w I saw I s a 들어와 a w I sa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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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saw I s 이 w I s a 을 I sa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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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s a <laughs> 믿을게. 야 오웬 엑스트라 굿. 별로 근처 오면 패치할까요네번님 지금 이게 다. five, f o 아 까비. 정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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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는 리셋이요. 다음번 죽이자. 여 예, 온다, 온다, 온다. 다다이다라라트쪽라 온대요. 오. 아 씨발, 스리 아, 와! 이거 너무 캐리오 마이 갓! 저거는 수있나 지금 저거는 타고 있어. 요 에브리언 오 미, 레디? 5, 4, 3, 2, 나! 이네잡지리 계속 웨스트. 컴퓨터, 컴퓨터, 컴퓨터. 컴퓨컴퓨컴퓨컴 웨스트는 계속 치는 중. 뭐 말하고? 여기 웨스트는 계속 쳐요. 이동식 와가지고. 예비트 버스. 내가서 세번 번치하는 지 c b 오케이가 이컴 사우스에스트, 컴 사우스에스트, 컴 사우스에스트, 컴 사우스에스트. 오컬트 써줘. 유저 트뒤졌냐어 있네. 캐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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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치. 스래서또다 캐치 대, 캐치 대, 캐치 대, 캐치 대, 캐치 대, 캐치 대. 캐치 캐치 사우스로 크게 도는 중. 네. 캐치 캐치 높이야, 높이야. Dia tengok software dia. Dia auto ni software sikit. No, okey, a c k come b o m a c k come b o m e back, c o e a c e b a c o m e b o m e back, come a c e b e e b a e b a e b a c e b a c e back, come a c k come b e b a c e back, c o m back, c o m o m e b e a c k c a c e back, come back, come back, come back, c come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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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okay. <laughs> <laughs> back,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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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우스 팀은 좀 있어요. 컴사우스요스트사우스 저기 있어요. 저기 있도 있어요. 사 있어요. 저기 우스요저어요 저기 있어요. 저어요 저기 있어요. 저컴 있어요. 저기 컴어요저스있어스 저기 있기스어요어요 네. 기 있어요. 어요 네. 캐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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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치. 캐치, 캐치, 캐치. 캐치, 캐치, 캐치. 기 있어요. 저기 있 사우스 체 s o 사우스 이 a 트어 i n s 왔어요? 인사 s 드어디 i 왔어요? e 치는 s 여기 s w okay. 문치는 중 s 문이요 i 문 s 문 d 문 i 문 사이에서 s 그 치고 있어요 오케이, okay. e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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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side, i n 사이 d e inside, i n s 킬킬칠 inside, i 킬킬킬킬킬킬킬킬킬킬킬킬킬 s i d e i 킬킬킬킬 e 킬킬킬킬킬 e i n s i n e i n s 캐치 풀 캐치 풀캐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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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우스에서 풀캐치. 이 프리켓이 프리켓이 이프이프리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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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백. 25. 프리이이프리이 프리켓이 프리리 뭐, 이프때문이 못함. 마운트, 리이이어 마운트 n t up and run, m o 뚫었어요? 뚫었어요? 사우스로 들어 n t is 런런 r t h sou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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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o 이 t h sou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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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러닝? u t 러닝 o u u t h south, s 오우 노우 마이 마이 비 우리 파티는 거의 다 나온 듯뭐 네. 우리 도다 나왔네 컴 사우스 웨스트 가이즈 그 노스 이스트로 가면 노스 이스트 헬게이트 가이즈 동부 노스 이스트 컴 사우스 웨스트